알았는데, 자, 과연? 오! 좋아요.
잘했어. 잘한 거야, 이거.
잘한 거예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가 저거 이렇게.
자,
완전 잘한 거야, 이거.
누구부터 해야 되지?
이렇게도 어려워요. 왜냐면 치다가 같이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맞아요.
이 정도도 잘한 겁니다. 자, 우리 수인 씨 갑니까? 자, 수인 씨.
승부욕을 보여줘.
자, 자, 시작 전에 작전을 엄청 짜요.
오케이.
자, 갑니다.
잘해.
자, 과연 자, 1타 쌍피도 할 수 있거든요, 사실.
네.
자, 하나, 둘, 갑니다. 자, 과연. <laughs> 자, 어우, 잠깐만요. 이거 처음에 그 광경 아닌가요? 처음 돌 같은데 뭐가 변한지 모르겠는데. 자, 이번에는 나린 씨입니다. 나린 turn, 나린 turn. 자, 가볼게요.
그렇게 단련을 했는데.
네.
나 손가락으로 이렇게 매달리고 있어.
자, 자, 오, 방아쇠당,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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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야, 안 했다.
자, 안 났다.
제발.
그렇죠. 그렇게 해도 되죠.
진짜요?
예, 방향을
마음, 너의
완전
자유롭게.
마음이야.
이겼어요.
자, 갑니다. 자, 과연 안나의 손에 우리 콩오즈의 운명이 달렸습니다.
너 마음이야.
자, 과연, 과연.
아, 괜찮아. Let's go, let's go. 야, 콩오즈 해체! 이게 뭐야?
안타깝습니다. 아니야.
끝난 거예요?
자, 아직 아닙니다.
진짜 그거 뭐야? 야, 우리가 죽었잖아.
다 떨어져야 돼요.
다 떨어져야 되잖아요.
네, 다 떨어져야지 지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희망 있어.
좋았어.
희망 있어.
엘라, 지금 엘라 얼굴에 화색이 돌았어요.
너를 믿을게.
자, 갑니다. 자, 이제는 과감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자, 과감하게 가요. 자, 둘 다 떨어뜨리면서. 자, 지금까지 4대 3입니다. 4대 3.
잘할 수 있어. 손가락 힘.
과연 GAWON 씨의 손끝에. 자, 지금. 우와! 아쉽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이렇게 해서 3대2 승부는 또, 예, 우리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아름다우고 멋지고 웃긴 팀이 앞섭니다.
아, 잠깐만. 어떻게. 어려워. 지금 우리 어려워.
이건 너무 어려운데?
어려워.
예, 일단 가까이 갈게. 진짜. 가까이 못 갔네요.
이거 괜찮아.
예, 가까이 못 갔어요.
우리도 조금만 가까이 갈까?
자, 다음이요. 자, 우리 콩오즈, 콩오즈.
우리도 조금 가까이 가? 가까이만 가까이만 가? 가까이. 그걸로? 이걸로?
아니에요.
이거? 아, 잠깐만. 이렇게 가까이 가? 아니면 이렇게 가까이 가?
오.
모르겠어.
자, 마음대로.
어떻게 가야 돼?
우리 폼폼이들이 좀 알려주세요. 코치 좀 해줘요.
어떻게 가야 돼요?
어떻게 갈까요?
말 붙이지 마죠.
이거 아니면 이거요? 야, 안으로 아니면 이렇게 바깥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그쵸? 위험한 건 없애야 돼. 그쵸?
아, 얘를? 얘를? 아니, 얘를 맞아요?
아니래요.
아니래.
아니야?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넣으래요.
그냥 세이프하게 얘를 아, 얘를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넣으라는 거야?
그쵸?
아.
예, 안쪽으로. 예.
살살.
자. 방해 같은 거 돼요.
아, 수인빈!
잘했어.
자,
대박! 나 잘했어.
승부는 다시 원점입니다.
멋졌어.
2대2로 동점이고요.
야, 근데 너무 똑같아 지금.
이야,
위치도 매칭이야
어떡해.
대단합니다.
거의.
자, 우리 ELLA 나린.
이거 왜 이렇게 신나지? 이거 너무 신나는데?
자, 이 세상에서 가장 웃기고
야, 우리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재밌고
콩오즈.
숙소에.
멋진 팀.
아, 같이.
아, 잠깐만.
가나요? 가나요? 자.
엘라!
<laughs> 자,
야, 이겼어.
아니야, 아직 몰라.
수인 씨 지금 박수 어떻게 쳤어요? <laughs> 깜짝 놀랐네. 자, 이렇게 해서 2대1로 우리 콩오즈가 앞서갑니다.
우리 완전 우리 이겼어.
우리 얘만 해서 같이 죽어도 우리 이겨.
오,
아, 그래, 일단은 가까이만 가.
해봐. 한번 해봐.
위험해, 살짝.
한번 해봐.
아, 일단 가까이, 가까이 가고.
한 번에 가는 게 낫지 않아?
재밌다.
시원하게.
그래? 근데 얘가 혼자 그냥 죽으면 어떡해.
어? 아, 얘 혼자.
아, 이게 우리 거지? 아, 미안, 미안, 미안.
얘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수인 씨는 승부욕이 어떻게 생긴 거예요?
아나짱.
<laughs> 게임을 차차 이해하고 계신 중인데.
치는 헷갈린다, 야.
그냥 할게요.
자, 가볼게요.
行きましょ
그래요. 우리 ANNA. 자,
와.
엘라야.
신중하게.
와.
う.
대단합니다.
너무 잘해요.
대단해요. 야, 이 힘 조절이 대단했는데? 자, 이렇게 해서 2대 0으로 콩오즈의 승리입니다!
승리했다.
축하해.
대단합니다!
축하해요.
카메라 향해 세레머니 포즈 부탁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좋아요. 자, 세레머니. 자, 3번 카메라 보고 세레머니. 자, 이게 바로 콩오즈다. 콩오즈는 승부욕 덩어리.
역시 콩오즈는 지지 않아.
역시.
맞아요.
자, 좋아요. 그럼 제일 중요한 선물이 있는데 이 자리에서 바로 드릴 거거든요.
오!
어떤 선물일 것 같으세요, 혹시? 장전해 주시겠어요? 예, 장전하셨나요? 좋아요. 장전하시고. 자, 아낌없이 우리 콩오즈를 향해 사랑의 총알 쏴주세요! 빵야. 어이구. 더 쏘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어우, 예, 어우. 사랑의 총알 여러분들 강력하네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오늘 알까기를 우승으로 이끌어간 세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